안녕하십니까. 내일 K-WAVE가 있는데 제가 거기를 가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가방 좀 싸보려는데 일단 대싱 디바를 좀 붙였어요. 예쁘죠? 팔찌도 새로 사고 목걸이도 하나 샀어요. 이거를 다이소에서 샀단 말이에요. 이 아크릴 홀더? 요거. 근데 이렇게 아무튼 이런 게 들어있어요. 또 정환이를 넣어보고 싶어서 샀는데 이거 그 플로리스 띠부띠부 실이거든요. 그거 넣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귀엽죠? 그래서 일단 요거를 가방에 달 거고, 이따가 포카를 약간 파랑파랑하게 이번에는 좀 들고 가고 싶어서 여기다 챙길 건데, 일단 포동이들도 데려가야 되고, 아무튼 얘는 나중에 챙기고 일단 포카를 먼저 좀 챙겨볼게요. 여기 응원봉도 있는데 이걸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또 이걸 다이소에서 좀 flex 했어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원래 포동이 원래 그런 것도 있던데 못 사서 그냥 보다가 이 너무 귀엽길래 여기다가 껴줬어요. 이거 건전지는 나중에 끼려고 냅둬도 됐고, 아무튼 여기에다가 근데 좀 튀어나오긴 하는데 뭐 대충 그런 느낌? 아무튼 원래는 톤앤뮤직만 갈 생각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K-WAVE에도 3차 라인업이 갑자기 떠가지고 좀 많이 깜짝 놀랐지만 그냥 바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뭐지? 울트라도 대여를 했습니다. 이걸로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도 약간 좀 여성여성스럽게 골라놨는데 일단 옷도 입고 물도 챙겨야 되지. 솔직히 약간 콘서트처럼 엄청 저희 단독이 아니라서 뭔가 챙겨야 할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가방은 요런 제 오프용 가방이거든요. 맨날 이것만 챙겨가요. 이게 펌프 있는데 여기다 이거 달아볼까? 짠! 아, 좀 주렁주렁이 되긴 하지만 좀 더럽네. 이거 진짜 옷 팔 때 맨날 들고 가거든요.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아무튼 보조 배터리도 챙겨야 되고, 보조 배터리 충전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 보조 배터리 연결 건데 일단 넣어놓고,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거 넣고, 저번에 이 녀석을 깠었잖아요. 원래 톤앤뮤직 때 들고 간다고 했었는데 그냥 이번에도 이거를 근데 펼칠 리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챙겨는 가보려고요. 하나는 다른 데 다는데 찢어져가지고 그냥 두 개 들고 가는 사람 돼버렸어요. 일단 내일 포카를 정해볼게요.
어머, 포동 왜 그래? 괜찮니? 어떤 아기 송아지를 데려갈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좀 파랑파랑한 친구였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이 보라트, 일단 보라트는 너무 데려가고 싶거든요. 아, 귀여워. 일단 이 친구를 근데 슬리브 끼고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귀엽네요. 일단 여기에다 얘 챙겨가고 이 포카홀더 얘도 들어갈 거거든요. 근데 얘에다가 어떤 정원이 들어갈지 생각을 해보시면 정원이 말고 아니 뭐 다른 멤버들 뭐 많이 들어가도 되긴 한데 이 보라트 끼워 하나, 재혁이는 이 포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완전 머리가 너무 예뻐. 종아지 프레임을 한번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서 헛웃음이 너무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요것도 챙기고 그리고 포동이. 나 귀여워. 나 귀여워. 얘네도 넣어주고 이렇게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모롤 귀요미. 얘는 가방에 넣어줄게요. 재등장. 보조 배터리가 넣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아, 얘가 좀 걸리적거리네요. 일단 빼놓을게요. 본인 인증을 하는데요. 그래가지고 청소년증. 뭐지? 왜 나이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만 15세 이상만 가능하다 해서 솔직히 못 갔으면 슬펐을 것 같긴 한데 나이도 넘어서 청소년증 가지고 가야 되고요. 이제 이 카드 지갑을 쓰거든요. 맥세이프 다이소에 샀어요. 이거 다이소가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청소년증도 같이 넣어놓을게요. 솔직히 두 개 되면 꽉 끼긴 하는데 맞다, 여기에 그 망원 렌즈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울트라를 빌렸기 때문에 안에 있는 건 빼고 이따가 건전지를 좀 챙겨가려고요. 사실 4개밖에 안 남긴 하는데 그 응원봉 넣었던 파우치에 같이 합해서 넣으려고요. 아무튼 이 머리만 보호되는 파우치에다가 얘도 넣어놔줄게요. 그냥 넣으면 좀 상할까봐. 다시 보니 당 떨어질 걸 약간 좀 생각해서 이제 이 녀석들을 살짝 챙겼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뭐 어떻게 챙길까요? 어떻게든 챙기겠죠, 제가? 아무튼 이런 것도 샀다는 점 하나. 구독자님들 먼저. 짭짭 미안해. 맛있네요. 일단 그럼 이 정도 돼갖고 내일 갈 때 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K-WAVE 당일인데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씻고 했거든요. 이제 옷을 좀 갈아입고 화장을 하고 양아치비를 거의 해야 돼요. 일단 옷을 갈아입을게요. 짠! 옷을 갈아입고 걔는 치마를 입었어요. 아무튼 어제 목걸이를 샀는데 이 녀석을 껴볼게요. 이런 껴보겠습니다. 아니 대신 입어주더니 낄 수 있을까 모르겠네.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일단 끼고 왔고 이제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반지도 살짝 장난 약간 이런 귀엽죠? 여기다 끼고 엄지 여기다 원래 끼다가 약간 또 녹슬었어요. 화장을 하고 다시 끼겠습니다. 화장을 거의 다 했고 립만 바르면 돼요. 끝! 가방은 이렇게 포동이 달았고 여기에 이쪽에 이 귀여운 다 줬고 응원봉을 넣어놓긴 했는데 응원봉이랑 울트라랑 보조 배터리 근데 얼마 안 큰 건데 이거 그렇게 많이 휴대폰 안 쓸 것 같아서 이것만 챙기고 그 포카랑 여러 개 넣어놨던데 넣어줄게요. 이렇게 됐고 에어팟도 근데 이건 들고 있을까 생각 중이었는데 일단 넣고 안경을 챙깁니다. 저는 렌즈를 안 끼기 때문에 공연 볼 때는 항상 안경을 써요. 그리고 여기에 숨기라고 챙겼거든요. 이건 핸드폰에서 포장해왔어요. 옆에 분이랑 이건 손에 넣기 그리고 편지 끼우고 그럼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차 타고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금이 몇 시인가 한 12시 반쯤 되는데 지금 인천 와 있고 아무튼 조금 부끄럽네요. 아무튼 지금 휴게소에 잠깐 와서 쉬고 있어요. 좀 부끄러우니까. 근데 진짜 콘서트장 가야 돼요. 가서 기도합니다. 짠. 아니 사실 저 콘서트를 보러 온 거지만 인천 앞바다를 구경하고 있고요. 좋아요. 발찌 받았어요. 이제 입장해야 되거든요. 가볼게요.
오케이. 5, 6, 7, 8. 더블, 더블, 더블.
Let's go go crazy tonight. Here we go. Let's get nuts. Take the K-WAVE. Let me talk about it. Let me talk about it. 날 뼛속까지 차오르는 Yeah, I wanna get it, wanna get some more. Break it down now. Hey,
Shake the ground, gonna break it down. Go.
네 사랑의 숨쉬어 세상이 Yeah, my heart is like that. 심장이 펑. Don't slow, never stop. The way here we go back. Let's go. We King Kong.
심장 시스템
You drive me crazy and I can't control.
네 사랑의 그게 내 세상이니까. Here we go. Make it, make it drown. Yeah, my heart is a king Kong. 심장이 펑. 널 품에 안고 올라 우리 둘만 있는 곳으로.
네, 이 오랜만에 컴백이라고 형들이 몸이 부서져라 하시던데 다 괜찮으시죠, 형들?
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가사가 파워풀한 노래 가사가 아니에요.
네, 다양한
느낄 수 있는 킹콩의 노래고.
쿠쿠부터 해줘.
네 사랑의
Yeah, my heart is like king.
네.
네네, 이제 다음 곡은 저희가 이제 콘서트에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인데
뭔가 여러분 계속해서 트레저 에너지 콘서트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무대인데 이렇게 트레저 에너지를 계속
네. 네, 저희 다음 무대 때 저희 트레저가 무대 이제 곳곳으로
가서 우리 신나게 뛰어볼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괜찮다면 일어나실 분들은 일어나셔도 됩니다. 이 노래 혹시 모르시더라도 오늘부터 그냥 이 노래 듣고 신나서 난리 날 겁니다.
네, 그냥 같이 즐겨
해주세요.
네, 그럼 인사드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ut your hands up.